네, 안녕하세요. 꼬맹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체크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완성작은 요 안에 있고요. 아, 진짜 못 만들었어요, 제가. 이 정도? 이거 좀 큰 거예요. 체크 쿠키이고요. 자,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여기 천점토, 그리고 자기가 채색할 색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뭘 할 거면 그 허니브레드 만들 때 쓰던 반다이크 브라운과 이렇게 레몬 옐로우를 써볼 거고요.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모양이 좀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단면도 이런 걸로 모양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자연스럽게 한 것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망친 작품이라 해야 되나? 그렇게 돼가지고, 자, 일단은 천사점토를 이 정도만 준비해서 이렇게 두 개 합친 거거든요. 이렇게 반을 잘라주셔, 반을, <laughs> 말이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반을 잘라서 이렇게 물감을 이 정도 묻혀주세요. 좀 물감이 징그럽게 보이는데. 자, 이렇게. 잠시만요. 네, 저는 제 동생이 시끄러워서 일단 다 섞고 왔고요. 이렇게 초코. 저번보다는 연하게 해놨어요. 왜냐하면 좀 진한 건 별로여서. 그냥 진하게 해볼까요? 그냥 진하게 해봐야 뭐. 근데 이거 저번이랑 똑같은 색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도저히. 네, 이거는 옆에 있는 제 동생이 섞기로 하고, 저는 일단 옐로우, 레몬 옐로우를 준비해 주시고요. 레몬 옐로우를 이 남은 점토에 짜주세요. <laughs> 안 되는데. 짤 수가 없는 그런 존재. 점점. 너무 많이 썼나봐요. 아, 지금 시끄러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 동생이 계속 시끄럽게 해가지고 좀 짜증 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렇게 조금 해주면 진짜 레몬색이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마르면 또 색이 달라지는데 이게 옐로우를 좀 많이 과다로, 과다, 옐로우 과다 이 정도 해주시고 또 섞을게요. 조물조물. 무슨 소리지? 뭐가 터진 느낌 나요. 근데 제가 한 요만큼 해줬고요. 너무 진하게 하진 않고 너무 <laughs> 진하게 하지는 않을 거라 가지고 한 요만큼 해줬고요. 일단은 이걸 길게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소개 못한 준비물이 있었는데 물 이렇게 붙일 때 사용할 물이 필요하고, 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제가 지금 카메라가 좀 움직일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아까 한번 움직였을 거예요. 왜냐면 제 동생이 이거 조절을 하느라고 아까 딱 소리가 났는데 안 들렸나? 이렇게 긴 모양 네모. 그러니까 이건 네모도 아닌 이상한 네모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워낙 못 만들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또 자르면 모양 어차피 예쁘게 나오니까. 자, 이렇게 해보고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를 바늘 짝뚝. 원래 단면도로 해야 되는데 단면도가 없다. 큰일 났다. 단면도가 없어졌어요. 어디 간지 모르는. 원래 도루코도 있었는데 저번에 물풀 그거 할 때 막 그거 막 씻고 내느라고 막 했는데 그 딱 붙어가지고 다음날에 막 완전 망쳤거든요. 자, 이것도 똑같이 만들어주고 올게요. 네, 제가 이렇게 해줬고요. 잘 보이시나요? 지금 제 동생이 또 싸워요. 맨날 저 둘째랑 셋째랑 많이 싸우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걸 또 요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는데 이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초코가. 그래도 어쨌든 잘라볼게요. 자, 요 사이즈 내리 이거를 이렇게 붙일게요. 이렇게. 자, 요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요 정도. 어차피 근데 조금 길게 잘라줘야 돼요. 왜냐면 또 모양 맞추고 이러면 좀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길게 잘라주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초코바나나 맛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초코바나나를 만들어 봤긴 봤는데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
제가 수제 식용 가능한 걸 만들어봤어요. 저번에 네루네루네. 근데 막 마이쮸가 막 뜨거워진 게 다시 녹으니까, 아니, 그게 또 빨리 차가워지잖아요. 굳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완전 망했거든요. 엄마한테 막 혼나고 막 그릇 때문에 막 그릇이 막 마이쮸 안 되셔가지고. 근데 일단 이렇게 해줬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물이 필요하고요. 저는 이렇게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조금밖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준비해줬고요. 되게 조금 더 많았거든요. 되게 좀 낯익은 바니쉬 아까 여기 만들어서 그러나? 일단은 이거를 준비해주시고 물을 여기 이렇게 뿌려주세요. 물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럼 얘가 이렇게 딱 붙거든요. 원래 점토끼리는 잘 안 붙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이랑 같이 하면 되게 잘 붙어요. 제가 해봤어요. 저번에 그렇게 했어요. 원래는 출처는 따로 없고요. 제 출처고요. 이렇게 좀 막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지도 않아가지고 체크쿠키는 그냥 제 맘대로 만드는 거라 가지고 전문적인 사람과 좀 다른, 많이 해본 사람과 다를 수도 있어요. 진짜 다를 수도 있어요. 저는 되게 많이 안 만들어 봤으니까 그런 것 같고요. 여기도 이렇게 좀 짜주세요. 자꾸 바니쉬 냄새가 나서 손 좀 만지기가 <laughs> 좀 그런 것 같고요. 자, 여기 빈틈이 있죠? 이 빈틈이 있으면 안 돼요. 이거를 채워줘야 돼요. 빈틈을 그러니까 메꿔주는 그런 작업을 또 두 번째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맞춰주고 저쪽도 맞춰주세요. 제가 그래서 메꿔주고 올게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해줬고요. 여기는 좀 망했어요. 근데 이게 자르면 생각보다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잘라볼게요. 잠시만, 제가 단면도 가지고 올게요. 네, 제가 이거를 해주고 왔거든요. 제가 단면도를 못 찾았어요. 내가 지금 제 동생과 같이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 제가 이렇게 잘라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잘라졌고요. 되게 모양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상 꼬맹이 체크쿠키 만들기였습니다. 빠이빠이.